안녕하세요, 미남이입니다. 스와치 3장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들어갈 건데요. 요번에 많이들 뜨고 계시고 벌써 뜨개로그도 몇 개 많이 올라온 거 봤습니다. 바로 김대리님의 로우키 가디건 떠보려고 하는데요. 이 도안은 두 가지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가지 버전으로 베리에이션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가을이 되었으니까 저는 긴팔에 카라 버전으로 마지막까지 카라를 할까 말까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카라가 있는 가디건이 흔치 않으니까 카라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스와치의 후보는 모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두 개는 같은 실이고 바늘 사이즈만 다릅니다. 그리고 하나는 바로 요 밤 색깔은 옛날에 에일라 공방에서 판매했던 알파카 라나 실입니다. 지금은 단종되었고요. 제가 한 콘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단수축이 조금 있는 관계로, 근데 게이지는 딱 맞게 나옵니다. 수축된 게 게이지가 딱 맞기는 한데 아무튼 요거가 후보였고, 그리고 요거는 진한 초록색입니다. 바로 요 위에 있는 실이죠. 로안의 알파카 클래식 실인데 결과적으로 요 실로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느낌이 너무 좋고 지금 이거는 3mm로 낸 게이지예요. 근데 이렇게 비침이 정말 좀 많이 보여서 스팀을 하고 난 후에도 게이지도 물론 조금 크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미니미로 이렇게 3.75로 떴는데 화면으로 보니까 얘도 비침이 많아 보이는데 엄연히 다릅니다. 얘는 3mm라서 더 후들후들하고 요거는 3.75라서 어느 정도는 조금 탄탄함이 좀 보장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3.75로 정확하게 게이지가 동일해서 요걸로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모두 다 스팀 후 게이지고요. 스팀 전이랑 봤을 때 알파카 라나는 단수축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게이지를 잘 작업을 해줬고, 알파카 클래식 실에 대해서도 한번 보실까요? 요 실은 25g이고 로안의 대표적인 실이죠. 보시면 57%가 알파카, 그리고 43%는 코튼입니다. 그래서 뜨는 감도 좋고 약간 헤어감이 있어서, 여기에 뭐가 묻은 것 같은데, 네, 헤어감도 있어서 작업을 해두고 나면, 제가 요걸로는 로즈레이스 가디건을 떴었는데 아주 약간 보드라워집니다. 지금은 살짝 좀 찌르는 듯한 느낌? 헤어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실을 일단 사용을 할 거고, 저는 어차피 가디건이니까요. 뜨친 언니는 피부가 되게 예민한 언니가 있어서 요거 못 입는 언니 한 명 있습니다. 맨살에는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요거 실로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고 어디까지 했는지 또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으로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되게 쪼글쪼글해 보이죠? 편물이 말려서 그러는데 일단 여기가 뒷목입니다. 뒷목을 기준으로 양쪽 어깨에서 지금 늘림을 하는데 여기는 어느 정도 늘림까지 도안에서 제시된 늘림까지 다 해서 쉬고 있는 코라서 이렇게 말려 있고, 여기는 바늘이 껴있기는 한데 로완 줄바늘은 또 말을 잘 안 듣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자기 마음대로 이러고 있어서 일단 코를 잡아서 이제 뒷목 경사를 만들어주는데 많이들 생소한 방법이시죠? 보통은 이제 저먼 숏로우를 이용을 해서 뒷목 경사를 만들어주는데 요번 로우키에서는 섀도우 랩이 들어가게 됩니다. 저도 처음 해본 방식인데 랩 and turn이나 아니면 일본식 경사뜨기는 해봤기는 한데 섀도우 랩은 또 처음이라서 그 도안에 제시된 영상을 보면서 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해서 진짜 깔끔하게 나왔는데 한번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랑 여기 부분인데 진짜 깔끔하게 나와서 제가 자랑 한번 해봅니다. 초점도 눌러보겠습니다. 별반 차이는 없네요. 네, 너무 깔끔하게 돼서 뿌듯합니다. <laughs> 저의 꿀팁은 너무 느슨하게 하면 안 돼요, 이거. 그렇다고 해서 더블 스티치 만들 때처럼 빡빡 조여줘도 안 되고 적당히 약간 타이트하게 해주는 게 좋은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요거 자랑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늘림 뜨면서 하라는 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하고서 어제 너무 밤이 늦어서 잤고 여기가 이제 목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깨코를 주어서 요렇게 동그랗게 떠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스텝으로 소매 분리가 되겠죠? 그때 돌아와 보겠습니다.
몸판을 분리하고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몸판을 다 뜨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고무단을 떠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명절 연휴거든요. 그래서 <laughs> 몸판을 분리한 다음에 이것저것 일정이 바빠서 그냥 편물을 들고 다니면서 여기 부분은 지금 메리야스잖아요. 그래서 그냥 쉽게 슉슉 뜨다 보니까 벌써 이만큼이나 떠버렸어요. 요거는 지금 옷을 입으려고 한번 입어보려고 연결해둔 스티치 홀더고요. 그래서 수다 떨면서 조금 뜨고 뭐 하면서 조금 뜨고 하니까 거의 고무단 직전까지 왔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그래서 약간 옷의 형태가 되었어요. 반팔 옷의 형태가 되었고 알클이 또 가볍고 폭닥폭닥해서 뜨는 맛이 있고 이제 2cm만 더 뜨면 저는 고무단이 됩니다. 고무단은 또 7cm를 떠줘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고무단을 뜨려고 합니다. 2cm 열심히 떠주고 그 다음에 고무단을 뜬 다음에 이제 또 다음 스텝에서 다음 스텝은 아마 여기 앞섭 더블 니팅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laughs> 고무단까지 완료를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몸판 고무단을 완료하고 돌아왔습니다. 7cm를 잘 떠주었습니다. 수다 떨면서 뜨니까 진짜 금방 자랐어요. 사실 여기도 등판이 지금 제가 이거 라지 사이즈 뜨고 있는데 라지 사이즈 기준 50cm였나 45cm였나 그런데 조금 더 떠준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명절 연휴 동안에 잘 자랐어요. 지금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실은 알파카 클래식이라 코튼과 알파카가 함유된 실인데 알파카의 털날림이 있기는 하지만 상당히 가볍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잘 떠준 모습이고 어깨 라인이 진짜 마음에 들고 고무단까지 잘 떠서 끝엔 또 예쁘게 돗바늘 마무리로 tubular bind off 했습니다. 혹시 여기는 이쪽에서 실 주울, 이쪽에서 코 주울까봐 여기 남겼는데 만약에 반대쪽이면 자르고 숨겨야죠. 여기 돗바늘 마무리할 때 실을 좀 많이 남기는 편이라 이만큼이나 남아서 아까워서 매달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별 무리 없이 진행을 했고 양팔 떠주러 가겠습니다. 로우키는 생각보다 금방금방 자라서 별로 <laughs> 딱히 코멘트 할 게 없을 수준입니다. 너무 술술 잘 떠지고 그리고 입었을 때도 편안한 핏이라 얇은 티 한 장 입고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카라로 한다고 말씀드렸나요? 여기 목 고무단을 할지 아니면 카라를 할지 고민을 했었는데 카라로 하겠습니다. 카라 가디건이 생각보다 없어서 올 가을 겨울에는 카라 디자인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카라로 해볼까 합니다. 일단 소매를 잘 떠주고, 그리고 예쁜 또 등판. 등판은 저번에도 보여드렸듯이 여기 섀도우 랩도 예쁘게 잘 됐고, 여기 뒤에 저는 그거 달려 그러거든요, 라벨. 그래서 라벨도 몇 가지 후보 정해서 달기 전에 한번 들고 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진행된 모습. 그래서 이제 다음 스텝으로 팔 달러 가보겠습니다. 양팔을 완료하고 돌아왔습니다. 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완료하였습니다. 팔이 조금 길죠? 그래서 한쪽은 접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이쪽 보시면 지금 편물이 살짝 어두워서 임의로 밝게 조정을 해둔 상태예요. 그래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 약간의 코맹맹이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라서 감기약을 먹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환절기에 어김없이 찾아오네요. 나름 운동도 하고 막 열심히 건강 챙긴다고 하는데 감기 앞에 장사가 없었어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양팔은 다 떠주었고요. 저는 지금 작업 사이즈가 무엇이었더라 하니 라지였어요. 라지를 뜨고 있고, 지금 팔은 여기 안쪽에 보시면 마커로 잘 표시를 해두었고, 이쪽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으로 설명을 드려서 이제 여기서부터 줄임 시작하게 됩니다. 줄임을 시작을 하는데 라지 사이즈는 13번의 줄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안상에. 근데 그렇게 되면 팔통이 조금 넓고 팔이 많이 길어지게 돼서 다른 분들의 데이터를 보니, 그래서 저는 10단에 한 번씩 5번을 줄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는 10단에 한 번씩 5번을 줄였고, 그 뒤로는 8단에 한 번씩 7번을 더 줄여서 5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번을 더 줄여서 여기까지 맞춰 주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무단 전에는 한 번 더 도안에 제시된 숫자대로 코를 만들어서 줄여주게 됩니다. 작업 사이즈도 게이지 때문에 3.75 바늘로 했으므로 고무단은 3.25 바늘로 떠주었습니다.
그래서 3.25 바늘로 이렇게 22단 떠주었고요. 5cm입니다. 그래서 5cm가 아니라 6cm인 것 같습니다. 요거 6cm를 맞춰주었고, 왜냐하면 이거 원래는 7cm를 떠주게 되어 있는데 지금 고무단 전까지 해도 손등을 살짝 덮는 손바닥까지 오는 길이가 되어서 더 길면 좀 거추장스러울 것 같은 느낌에 이렇게 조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핏이 되었고, 팔통이 너무 넓지 않도록 그리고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조정을 했습니다. 저에게 지금 로완실 남아있는 것도 마지막 세 볼 중에 한 볼을 또 개봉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으므로 또 너무 팔에서 소요량이 늘어나면 더블 knitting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블 knitting이랑 또 카라가 남았지만 거기 부분을 또 잘 해야 되므로 그래서 그렇게 조정을 해주었고, 입어보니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라지 사이즈인데 너무 정핏 같아서 약간의 마상과 함께 <laughs> 그렇지만 편안하고 기성복 같은 핏이 나왔습니다. 또 자랑해야죠. 여기 돗바늘 마무리 깔끔하게 되었다는 거 한번 또 자랑을 해보며, 네, 그렇습니다. 이 실은 약간의 헤어감이 있어요. 코튼을 베이스로 이렇게 심지가 있고 그 옆에 약간의 헤어감이 있는 그런 실이기 때문에 푸르시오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조심히 써야 하는 로완의 이거 알파카 클래식입니다. 네, 예쁘죠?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잘 완성을 해 주었고 입어보니 더 마음에 듭니다. 이제 여기까지 해주었으면 더블 knitting으로 고무단 앞섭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는 그냥 neckband를 하느냐 아니면 카라를 하느냐의 기로인데 제가 저 카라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두 단계 남았네요. 어쩐지 수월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108 스웨터 <laughs> 뜨개로그를 올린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여기까지 작업을 한 시점인데, 그 스웨터에 뜨개로그를 올리고서 무슨 실에서 좀벌레가 나온 것도 모르고 막 편집을 해서 올리지를 않나, 아니면은 팔에 틀린 무늬를 또 모르고 올리지를 않나, 편집할 때 하나는 알고 또 하나는 몰라서 <laughs> 후작업이 너무 힘들고 고되었습니다. 그거 뜨다가 로우키 뜨니까 천사예요, 천사. 진짜 그냥 숨만 쉬는데 잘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팔, 양팔 잘 해주었다. 참 다사다난하네요. 그래도 그거 조회수도 잘 나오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에 제가 하나 달아줘야겠네요. 좀벌레 보러 가기. <laughs> <laughs> 그것 때문에 좀약도 사서 다 넣어주었고요. 이제 후일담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거 혼자 따로 있던 실이라서 <laughs> 다른 실들에는 벌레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았는데 그런 거 없고요. 네, 저 비싼 실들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 꼼꼼히 확인을 해가지고 다 약이랑 실리카겔이랑 다 설치해놓고 환기도 시켜주고 <laughs> 뒤늦게 소일코 외양간 고쳤습니다. 그래서 그거 TMI로 전달드림과 동시에 네, 지금 이제 또 로우키니까 로우키 거 얘기해야죠. 그래서 여기까지 잘 작업해주고 이제 두 단계 남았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즘 다들 뜨개로그에 로우키 올리셔서 저도 따라가야죠. 그래서 부지런히 올려야 되는데 네, 그래서 여기까지 했으니 이제 또 나머지 두 단계 열심히 작업을 해서 완성샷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블 니팅으로 앞서 버튼 밴드를 작업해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밴드를 완료하고 돌아왔습니다. 버튼 밴드 깔끔하게 잘 되었나요? 네, 제 생각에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몸판이 게이지 때문에 4mm가 아니라 3.75로 아마 작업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밴드도 역시 동일한 비율로 줄여서 3.25로 했어요. 3.5mm가 아니라 3.25로 작업을 하였고, 저는 이 단추를 7개, 하나, 둘, 셋, 넷, 네, 저 위에까지 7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 내친 김에 이제 저는 카라로 하기 때문에 카라 부분에 넥 부분, 카라 부분에 코까지 줍고 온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3.25로 주었어요. 3.5mm지만 게이지 차이 때문에. 그래서 한쪽은 부러질까봐 <laughs> 한쪽은 치아오구, 한쪽은 마인드풀로 갑니다. 마인드풀이랑, 아이고, 편물이 손상되려고 하네요. 마인드풀이랑 치아오구의 차이, 어떤 게 치아오구고 어떤 게 마인드풀인지 진짜 비슷한데요. 지금 영상에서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치아오구가 살짝 더 광택감이 돌고요. 여기 요 사선 부분이 조금 더 뾰족합니다. 날렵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잘 작업을 해주었고, 코도 영상을 보고 주었더니 조금 생소한 방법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잘 주워왔습니다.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추도 제가 골라왔는데요. 단추 한번 보실래요? 짠! 뜨친 언니가 선물로 준 단추인데 잠시 한 손이라 단추를 열고 오겠습니다. 네, 단추를 열고 왔습니다. 단추는 한 1.4mm 정도 되는 이 체크 단추와 1.2mm 정도 되는 이 콩알 단추입니다. 근데 콩알 단추가 진짜 그냥 거의 여기서 나온 옷 같아요. 그래서 콩알 단추로 결정을 했습니다. 답정너 죄송합니다. 이미 다른 뜨친 분들한테 물어보고 <laughs> 이제 정한 거라 그렇습니다. 여기 이렇게 체크 단추도 예쁘기는 한데 뭐랄까 조금 더 화이트 베이스에 이 초록 색깔이 들어가는 곳에 체크 단추를 쓰면 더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 콩알이 솔직히 너무 찰떡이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콩알로 단추는 결정을 했다고 말씀을 드리며 이제 단추는 그냥 달아주기만 하면 되고요. 카라 한 다음에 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세요. 그냥 위화감이 너무 없죠. <laughs> 그냥 여기 달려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special thanks to 뜨친 언니에게 날리며, 네, 요거 단추 일단 하고 한 가지 안건이 더 있습니다. 이제 제가 카라를 완성을 하면 완성샷으로 올 거기 때문에 안건 2 여기 제 라벨 모음인데요. 요거 다이소에서 핫한 그 라벨 저도 샀습니다. 근데 뜨친 언니한테 지금 몇 개 주느라 이렇게 해서 있는데 라벨을 몇 개 사기도 하고 뭐 받기도 하고 아무튼 라벨이 진짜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로우키 뒷판에, 아이고, 뒷판으로 돌린 다음에 라벨을 가지고 와야겠습니다. 잠시 돌리겠습니다. 네, 로우키는 뒷판이 킥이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돌리고 있는데 <laughs> 네, 뒷판이 킥이잖아요. 뒷판이 킥이라서 여기에 이제 라벨을 좀 붙여주고 싶은데 뭘 붙일고 하니 이렇게 까만 색깔은 솔직히 좀 티가 안 나고, 그래서 여러 가지 후보, 요런 것도 예뻐 보이긴 하는데 너무 스포티하죠? 그래서 첫 번째 후보는 이게 있다. 앵콜스에서 산 요거 연두 색깔 라벨, 요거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랑 두 번째는 지금 제가 다이소 라벨을 뜯고 있어서 두 번째는 뜨친 언니가 추천을 해줬는데 살짝 좀 크기가 크긴 하지만 요 다이소 라벨입니다.
어떤 게 더 예쁜가요? 요거. 이거 뭐 푸르시오 금지 같은데 요거 라벨 예쁘죠? 그래서 요걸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거 말고도 뭐 다양한 거 많아요. 이런 뭐 밤새 핸드메이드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건 솔직히 소품에 조금 더 어울릴 것 같고, 저한테 귀여운 라벨들도 진짜 많은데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이건 좀 웃기고, 네. 그래서 저한테 레어템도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어디 실이죠? 이거 부클렌 실 있습니다. 이거는 원작실이 있어서 <laughs> 원작실에 달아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큰 라벨도 있습니다. 이거는 좀 너무 크죠? 그래서 다양한 라벨이 있는데, 그리고 또 웃긴 거 솜솜 라벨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에 어울리는 거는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아까 살짝 보여드린 대로 요 라벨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카라만 남았기 때문에 카라의 라벨과 단추까지 달아서 이제 예쁜 착샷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카라 뜨는 데는 바늘을 저는 지금 줄였기 때문에 코 줍는 거는 3.25mm, 그리고 카라는 2.5mm로 뜨라고 그러는데 저는 2.25mm로 떠야겠죠? 비율을 줄여서 그대로 한번 잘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카라를 뜨고 그 다음에 실 정리하고 라벨 달고 단추 달고 그 다음에 멋진 완성샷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며칠 사이에 날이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저도 갑자기 감기에 걸리는 바람에 며칠 운동하다가 좀 중단이 됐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주사도 맞으실 수 있으면 꼭 맞으시고요. 건강하게 뜨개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 뜨개에 꽂히잖아요. 열심히 또 뜨개를 하려면 <laughs> 몸이 튼튼해야 합니다. 지금 저 아직도 약간 코맹맹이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이 참 촬영을 하려면 또 코맹맹이가 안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요번 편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끝까지 착샷까지 꼭 봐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혹은 멋진 그런 뜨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뜨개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